이게 간혼상제. 이게 대구에 나타난 4명의 대통령 봤죠 아까? 비슬산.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구미에서 시작해가지고 구미에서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맞아, 맞아. 우리 유교의 사례와 비슷해 안 해? 간혼상제. 그럼 이거를 자연의 사덕으로 보면 뭐요? 자연의 사덕으로 보면 뭐라고? 이게 유교의 사례잖아. 그러면 자연의 사례는 뭐예요? 자연의 사례는 뭐예요? 이게 원, 에? 원리형정. 이게 자연의 사덕이야. 그러니까 이게 다른 말로 바꾸면 춘, 하, 추, 동. 알겠죠? 그러니까 이걸 사람들은 모르고 원형이정 이렇게 말해. 원형이정 하면 틀려요. 이게 뭐야? 형이 가을이야. 그럼 봄, 가을, 여름, 겨울 이러면 되나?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원리형정이야. 원형이정이란 말이야. 이게 자연의 네 가지 덕이야. 아니 맨날 봄만 있으면 씨앗을 언제 맺혀서 우리 굶어 죽어. 맞아, 맞아. 가을에 있어야 우리가 먹고 살 거 아니야. 맨날 꽃만 피면 그거 어떻게 살 수 있나? 꽃만 피면 그게 낙원 같죠? 결실이 없으면 뭘 먹노? 열매가 맺혀야지. 꽃은 언젠가 떨어지고 열매가 나와야 되잖아. 그러니까 원, 니, 형, 가을에 추수를 하니까 형통해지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가을에 추수가 있어야 형통하면서 겨울이 오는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이게 원리형정이 자연의 사덕이야. 자연의 사덕. 그 다음에 인간의 사덕은 뭐예요? 인간의 사덕은 뭐예요? 인간의 사덕은 인의 지죠? 인이야지. 이거는 인간의 사덕이야. 인간이 인과 의와 예와 지가 없으면 안 돼. 이거 간혼상제는 어디에 속해? 예에 속해. 예에 속하죠? 그래 우리 민족이 간혼상제의 이 예가 세계에서 제일 박다해서 동방예의지국이다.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동방예의지국에 싹 나타났죠.